한양대까지 지원했습니다. 서울대 빼고 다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독학으로만 공부를 했어요. 아, 네, 인강도 안 봤습니다.
십사만 오천 원씩 장학금과 별개로 용돈이 들어와서 그것도 굉장히 좋고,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졸업했고요. 저희가 등급제가 아니어서 성적으로 중위권에서 중상위권 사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팔십 명이었는데 한 이십구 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저 경남에 있는 일반고에서 왔어요. 내신이 일 점 이에서 일 점 삼 사이였던 것 같아요.
한국과학영재학교라고 카이스트 부설 부산에 있는 영재학교입니다. 상위 한 이십 퍼센트 안에는 들었습니다. 특히 이제 저 전공은 고등학교 때 수학이었는데 수학 쪽에서는 이제 아마 저희 학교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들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고등학교 내신은 일 점 오육으로 졸업을 했고요. 그리고 수능은 최저를 못 맞출 정도다 정도 생각하셨으면.
서울에 있는 과학고를 다녀가지고 내신은 졸업할 때 한 사 점 영 정도 등급이 나왔던 것 같고, 그게 등수로 치면 백육십 명 중에서 한 사십 등?
저는 공주여자금성여성학교라는 일반고를 졸업했고요. 내신은 일 점 일삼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를 제외하고는 항상 일 등을 했던 것 같은데요. 수능 잘 보진 않았습니다. 삼 합 칠도 못 맞춘 딱 그런 등급. 네.
등급이란 게 딱히 있진 않았는데 단순히 순위만 따지면 한 평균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랑 포항공과대학교 그렇게 총 세 개 지원했습니다. 카이스트 말고는 다른 곳은 제가 알기로 최종 전형을 참여를 안 해가지고 저희 고등학교가 카이스트랑 되게 밀접한 경험을 제공하기도 하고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카이스트에 와서 수업을 들었었는데 그 경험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카이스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뭐 서울대나 고려대, 뭐 의대도 썼었고 다른 한, 다른 과학기술원들도 썼어요. 아, <laughs> 합격한 건 아쉽게도 카이스트랑 유니스트밖에 없었어요. 아, 아무래도 입결이 더 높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연구하고 싶은 분야나 그런 부분에서 우리나라 내에서 순위가 더 높고 일단 지원할 당시에 서울대나 카이스트 둘 중에 하나 가야겠다 생각을 했어가지고.
카이스트랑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렇게 네 개 지원했었습니다. 연대, 고려대, 카이스트 합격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서울대 아니면 카이스트만을 생각하고 있었어가지고.
저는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유니스트, 동국대학교 의대에 지원했었습니다. 붙은 곳은 서울대학교랑 의대 제외하고는 다 붙었습니다. 사실 카이스트가 무학과라는 점이 정말 좋았어요. 그래서 제가 학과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무학과라는 점이 메리트로 작용해서.
제가 조기 졸업이라서 떨어지면 일 년 더 해도 된다는 생각에 카이스트만 지원했었는데 운 좋게 붙어가지고 지금 조기 졸업으로 와 있습니다.
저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카이스트, 그리고 서울시립대, 한양대까지 지원했습니다. 서울대 빼고 다 합격을 했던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는 제가 하고 싶은 연구를 제일 잘할 수 있는 학교가 카이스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당연하게 카이스트에 입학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서울대랑 포스텍 그리고 연세대, 고려대 이렇게 지원했습니다. 서울대 빼고 다 합격을 했습니다. 자유분방하고 그런 분위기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서 카이스트로 진학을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 동네는 학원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일단 거의 독학으로 하고 군에서 운영하는 약간 공립 학원이 있었어요. 거기서 좀 공부하거나 아니면 독학을 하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아니면 인강 메가스터디 좀 듣고. 네.
저는 수학은 과외나 학원의 도움을 조금 받았고요. 나머지는 인터넷 강의를 보면서 독학을 했었습니다. 학원은 한 개 정도 다녔고 인터넷 강의는 메가스터디 들었었어요.
학원을 굉장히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 한 과목별로 하나씩 다녔고, 제가 기숙사 학교였는데 주말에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보통 주말에 학원을 많이 다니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습니다.
근데 학원을 한 번도 안 다녔습니다. 고등학교 때. 그래서 완전 독학으로만 공부를 했어요. 아, 네, 인강도 안 봤습니다. 이제 전교 일, 이 등 막 공부 엄청 잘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 이렇게 쪼르르 따라가가지고 궁금한 거 생길 때마다 엄청 막 물어보고 그랬습니다.
그냥 의자에 많이 앉아 있는 게 가장 좋은 공부법인 것 같습니다.
백지 공부법이 제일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냥 빈 종이에다가 제가 아는 것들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아는 게 뭔지 그리고 모르는 게 뭔지를 교과서랑 비교해가면서 하는 방법이 제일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기숙사 학교를 다니다가 내신 기간 삼십 일 전에는 무조건 방을 빼고 집에 갔었어요. 저는 무조건 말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학생이었거든요. 저 혼자만 있는 방에서 벽을 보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학, 과학, 영어 가리지 않고 이걸 다 암기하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말을 했었어요.
오히려 반대로 내가 가르치는 입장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친구랑 대화하면서 공부하는 게 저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수학이랑 과학을 좋아하는 학생이다 라는 점을 어필을 해야 하는데요. 사실 아무래도 일반고이니만큼 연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잘 제공이 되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뭔가 하는 활동을 보여줘야 됐었는데 제가 관련이 있는 에이아이나 에이아이오티를 관련해서 첨단 시설을 융합시키는 활동을 스스로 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대학교에 와가지고 생활했던 경험을 자소서에 녹여냈는데 그게 정말 좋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좀 융합적인 사고 능력을 강조한다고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생기부나 자소서 모두 과학이나 수학에 있어서 과학, 수학만 쓰는 게 아니라 과학이랑 문학을 엮어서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여러 학문을 융합해서 쓰려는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 많긴 한데 사실 전부 다 그런 거 아니고요. 제 생각에 약간 사회적 인식이 너무 다 과학고 영재고 출신이다 보니까 다들 공부 잘할 것 같다, 다들 천재일 것 같다 그러는데 진짜 그 정도의 천재들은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 동의하진 않은데요. 그 주변에 천재들이 확실히 있긴 합니다. 아, 아니요. 저는 그냥 열심히 노력한 선물이라 생각합니다.
복수전공이랑 부전공 모두가 클릭 한 번이면 다 가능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여러 개다 하는 저 같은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매달 용돈이 들어와요. 십사만 오천 원씩 장학금과 별개로 용돈이 들어와서 그것도 굉장히 좋고,
일단은 따로 뭐 등록금이나 이런 걸 내지 않고 전액 무료인 게 좋고,
학교라기보다는 약간 연구소 같아가지고 이게 약간 장점이다 단점인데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학년이 돼도 전과를 한번 했고 들어올 때 하고 싶었던 거랑 지금 하고 있는 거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본인에게 주어지는 공부 안에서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다고 생각합니다.
공대생은 해외로 나가고 싶은 생각이 많을 텐데 모든 수업을 영어로 진행하기 때문에 글로벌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발판이 되어주기도 하고, 다른 종합대와 다르게 인원이 적기 때문에 연구나 그리고 다른 기업에 탐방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이 주어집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스타트업에 관심이 많았어서 앞으로도 쭉 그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밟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 지금 열심히 유- 유학 원서를 지금 작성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대학원을 <laughs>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멀리까지 생각을 하고 있진 않아요. 공부에는 별로 흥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현재 주어진 선택지에 최선을 다하는 거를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꼭 오셨으면 좋겠고, 공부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기 죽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초반에 아니야 난 따라잡을 수 있어 하고 좀 일 학년만 버티면 이 학년 때부터 좀 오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서울대 갈 거 아니라면 카이스트가 정말 최고라 생각하는데 근데 <laughs> 이게 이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최선을 다해서 자신만의 길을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수험 생활이겠지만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과학과 수학을 좋아한다면 정말 카이스트에서라도 혹은 더 큰 무대에서라도 가장 뛰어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